조합 좋다 얘들아. 가자.
치료를 시작할게요. 치유의 물결, 가동.
네, 제 트레서 안 합니다. 유일하게 안 하는 캐릭터입니다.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렇죠.
솜브라 컷.
피 좀 채울게요.
솜브라 없어요. 지금 한번 갔으면 좋겠는데.
야, 하나 없잖아. 들어가. 왜 안 들어가?
라인 부조화.
라인 개피.
라인 부조화.
라인 잘랐고.
뒤 모이라 부조화.
보라 잘랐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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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트레 트레 뒤 트레.
나 힐 한 번만 될라.
어디 어디 어디.
야, 위도우 씨발 빨리 잡아 빨리. <laughs> 나이스.
자리야 빼고 디바 나왔어요 저기.
에?
아, 저기도 위도 나왔어요.
어디? 좆됐다. 물렸다.
디바 터지고.
디바 터졌어요.
정면에 라인.
나이스.
정면에 라인. 야, 이거 앞에 가서 잡아먹자 이거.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아, 빠졌어 빠졌어. 천천히 천천히. 가지마 가지마.
모이라.
오, 씨발 저격수 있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일로 와요.
뒤에 안 보여. 아.
솜브라 잡았어요.
라인 부조화.
뭐냐, 누가 반응이야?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궁 있다.
공 던졌어요.
라인 부조화야. 모이라 뒤에. 모이라 부조화.
야, 거기 다 안 보여, 뒤에.
아, 씨발.
어, 죽었어, 죽었어.
아. 라인 부조화.
라인 잘랐고.
디바 부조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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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해킹, 해킹.
딥 솜브라. 아, 필인데 까비. 디바 부조화.
좆됐다, 아우.
와.
아, 씨발.
아나 부조화.
겐지 힐 줄게, 겐지 힐 줄게.
디바 부조화.
아, 안 된다.
메카 필.
영웅은 죽지 않아.
뒤에 윈스. 윈스 피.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윈스 피반.
개피.
방금 트레 잘못 봤나 내가?
트레 뺐어요.
우리 트레.
야,
아, 우리 트레?
솜브라.
야, 뒤에, 뒤에, 뒤에 솜브라. 이거 한 비비러 오나?
아나 부조화.
아, 밀었다. 나이스.
못 비벼, 못 비벼.
솜브라 어디 있는 거야? 어, 우리 메르시 물렸어.
야, 나 물렸다.
디바 왜 오른쪽? 디바 메카 필.
와, 맥클 잘 쓰네.
공 막 쏟아붓네, 저기.
아, 씨발. 몇 명이서 때려?
잠깐만, 야, 이거, 아, 씨발.
저쪽 궁 많이 씀.
아이, 죽었다.
윈스 부조화.
얘네 궁을 꼬라 박네 그냥 다.
저기 탱 없다. 지금 가면 되겠다.
야, 메르시 가고 있어.
네, 일로 와요.
나이스.
디바 먼저 깨줘, 디바.
디바 부조화. 터트리고.
나이스.
나이스. <laughs>
화물, 화물 보자, 화물.
겐지 얼굴. 화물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모이라.
아, 좆됐다, 이거.
야, 먹어, 이거. 아, 이거.
다 죽었다, 이거.
아, 씨. 존나 잘 던졌어.
디바 있었는데.
아, 나 heal ban heal ban.
뭐야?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다, 밀었다.
<laughs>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clears throat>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위도우 나오나? 위도우 있으면 무리해서 딸 필요 없어요. 오면 답시다.
안에서 막아요.
네네네. 막아봅시다.
파이팅.
위도우 있나?
위도 있어, 위도 있어.
안쪽에서 막으실 거예요?
위도우 있어요? 네네.
위도
네, 위도우
안쪽에서.
땄어.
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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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오케이, 위도.
안에 오면 그때 겐지랑 디바랑 같이 한번 가주세요.
자리야.
토르 있어요. 토르.
야, 쟤네 듀오 화났나 보다.
위도 왼쪽 위에, 위도 왼쪽 위에.
야, 위도우 왼쪽. 위도우 부조화.
아, 나 죽겠는데.
토르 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이스.
아, 힐 밴.
아, 한 대인데.
야, 그거 겐지 안 보여.
돌절.
저기, 야, 듀오가 던졌네.
위도우 부조화.
아, 위도 한 대인데.
토르비욘 나왔어요, 토르비욘.
좀 빼, 좀 빼.
정치당했나봐.
위도 왼쪽 간 거 같은데.
맥크리
왼쪽 지붕.
다신가?
맥크리 돌았어요.
아니, 맞네, 저기 있네.
맥크리 돌았어. 뒤로 돌았어. 2층으로 돌았어.
거기.
저격수야, 다들 조심해. 뚫어보시지.
토르.
아, 토르 개피.
돌 잘랐어요.
정크, 정크 왼쪽 2층.
정크 2층.
이거 잘랐어요.
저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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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아, 존나 아파. 아.
어, 덧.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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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오른쪽 한대.
위도우 공.
디바니?
야, 기둥에 숨어있어.
나이스.
오케이.
저 한조 나왔어요.
네.
아이, 아파라.
왼쪽 돌아요 트레이서.
그래, 한 대.
요 오른쪽에 뭐 있는데?
수면 트레 아니에요?
심해 나왔다.
아, 왜 씨발 갈려서.
어, 트레 뒤로 돈다. 뒤로 돌아요. 메르시님 조심.
어, 잔다. 아, 맥크리 잔다. 씨발.
트레 돈다. 트레 위에. 뒤에.
확인. 역행 빠졌어요?
트레 부조화. 겐지.
왼쪽 2층 하나 간 것 같은데.
한조 동상.
뒤에 뭐 사운드 들렸는데.
그걸 잡았고.
트레 짤.
뒤에 왼쪽 2층에
야, 저기, 토르 포탑. 내가 깼어, 내가 깼어.
오케이.
아, 내가 잔다.
괜찮아, 괜찮아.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 씨발. 에미 한번 안 떨어졌네.
초월 있어요. 우리 콩 많아. 트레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 잔다. 씨발. 그래 잡았고.
곧 공이요. 아, 때릴 놈들이 없으니까 공이 안 차.
한조.
궁 한 번에 다 쓰지 마요.
순간이동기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야, 뒤에 사운드 났어, 이거.
에, 2층 2층 2층.
송하나, 그거 창문에 머리 좀.
아!
아이고, 떨어졌다. <laughs>
위도우 뒤에 있어.
여기 위에 맥크리? 맥크리 한 대?
뭐 온다, 뭐 온다. 나이스.
아, 씨.
아, 더럽다 더러워 씨.
야, 저 2층에 다 있어, 애들.
맥크리 짤.
방벽 들었어요? 나이스.
위에 용광로.
짤. 다 잘랐어, 뒤에 있는 애들. 얼굴 보여줘.
다 잡았어요 거기?
네.
정면 입구.
네.
아이고. 나이스.
수고했어요.
뭐야.
이번 판 좀 잘한 것 같은데?
본인 입으로?
응, 그런 것 같다.
<coughs>
아, 잠이 좀 부족해가지고. 거기서나 좀 자야죠.
아, 잘했네.
그래도 잘 살려주더라고.
어.